오늘 먹을 후식은 크리스피 딸기 도넛. 페북 보고 녹차 도넛을 찾으러 갔다가 미국에만 파는 걸 알고 그냥 보니까 이게 뭐 이벤트 메뉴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사왔어요. 바로 마셔드릴게요. 일단 요거 요 그 두 개 두 개 있는 거부터 먹어볼까요? 요거.
음? 아이고 깜빡했다. 근데 이거 크리스피인데 그렇게 안 달아요. 음. 안에 딸기 안에 어, 이거 먹으니까 맛이 두리안 같은, 두리안이 생각나요. 향은 아닌데 달달하니 맛있어. 음, 슈크림. 아, 근데 크리스피 치고는 생각보다 많이 안 다네. 의외 반전. 어? 반틈만 들어가 있어. 와, 뒤통수 맞은 기분이다. 당연히 하나 통째로 이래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반틈만 들어가 있네요. 어. 음, 딸기 먼저 먹고. 음. 밑에 있는 빵이 약간 초코 브라우니 같은 느낌이에요. 맛있어요. 아, 색깔은 약간 딸기 느낌을 내려고 약간 좀 빨간색인데, 음, 진짜 달달하니 맛있어요. 음, 얘도 뭐 반 개짜리겠지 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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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와우.
얘는 속에 딸기 시럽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맞네, 맞네. 음, 달달하니 좋아요. 음. 세 개 다 맛을 봤는데 브라우니 친구가 제일 맛있어요. 근데 대신에 그만큼 퍽퍽해요. 제 입맛엔 생각보다 안 달아서 좀 많이 놀랐어요. 먹방 끝, 빠이빠이.